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이야, 식사 중이네. 뭐 먹는 거야? 밀기울 먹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밀기울 먹는 거야? 밀원 먹는 거야?
밀귤이랑 밀웜 다 같이 먹고 있는 거죠.
현재 저건 밀기울 같은데 생긴 게?
네, 지금 밀귤이죠.
이야, 저걸 이렇게 먹네.
네.
오, 재미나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자, 바로 올해 올해 채집된 영양사슴하늘소가 이렇게 컸습니다. 이렇게 컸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호, 제법 컸습니다. 제법 형태를 갖췄습니다. 아하, 여기도 오호, 이 녀석도 제법 형태를 갖췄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호, 보십시오 여러분. 제법 그래도 형태가 예전에 한 이, 삼 밀리미터 그 녀석이 아닙니다. 자, 전부 다 제법 형태를 갖춰서 나는 영양이다 하고 하는 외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건 살짝 이제 탈피 직전 열심히 식사 중입니다. 확실히 영양사슴하늘소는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키우면은 음, 키울만 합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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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자, 이렇게 식사 중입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하, 참 애매합니다. 애매합니다. 이렇게 아, 한 마리 한 마리 키우면 확실히 키울만 한데, 하, 처음에 막 나왔을 때 그때가 문제입니다. 그때가 그때 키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 사오십 마리 정도는 해놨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정도는 지금 해놨는데 그거는 키우고 있는데, 아, 진짜 한꺼번에 태어났을 때는 대책이 없어서 우리가 그냥 빨리 그냥 처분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갖고 계신, 계신 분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도 잘 기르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한국과 뭐 다른 게 없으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한 마리씩 키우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상천씨, 그러면 이 녀석이 지금 가장 큰 건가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제일 큰 친구예요.
아하, 대략 사 센티미터가 한 이 센티미터 좀 넘겠는데 한 이 점 오, 삼은 조금 안 될 것 같고, 굉장히 <laughs> 거의 열 배 이상이 지금 쭉 자랐습니다.
이 센티미터 좀 넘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옛날에 이 밀리미터도 안 됐었는데 옛날에 많이 컸죠.
와, 진짜 신기하다. 사람으로 따지면은 태어날 때 한 삼십 센티미터 되나? 열 배면은 삼 미터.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는 좀, 네, 네, 틀리군요, 확실히.
그렇죠.
음흠. 자, 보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양사슴하늘소 유충입니다. 이거 뭐 바빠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 컸기 때문에 뭐 탈피를 몇 차례 했는지 이건 알 수가 없고요. 어쨌든 굉장히 먹성이 좋고 생각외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뭐 이 안에서 한 몇 마리 정도가 폐사한 것 같아요, 대략.
지금 이 통에서는 지금 한 마리가 죽었고요.
아, 한 마리만?
네.
어허, 그러면 뭐 확률상 굉장히 좋네요.
네.
아하, 자, 대부분 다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식사 중인 모습을, 영양사슴하늘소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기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음흠. 예, 물론 이제 여기 안에서도 크기가 크고 작고 역시 먹성이 있으니까요.
네.
녀석이 조금 작아 보인다.
네, 좀 작네요, 얘는.
그래도 뭐, 예, 먹성은 뭐, 예, 누구 뒤지지 않게 열심히 지금 먹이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다른 통도 비슷합니까, 지금?
네, 같은 상황입니다.
아, 같은 상황이에요.
네.
오호. 자, 만천에서 영양사슴하늘소를 구입해 가신 분들도 아마 이런 비슷한 상황일 듯 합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얼마나 정성 들여 키우시겠습니까? 아마 만천보다 더 오히려 클 수도 있겠습니다. 음흠. 자, 어떤 먹이를 주냐에 따라서 크기가 많이 차이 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영양사슴하늘소가 만천에서 열심히 쑥쑥 잘 자라고 있다는 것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간 소식이요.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올해 채집된 딸랑 한상 채집해서 우리가 산란 받아가지고 열심히 키운 영양사슴하늘소. 자, 식사하는 모습 보이시죠? 생각외로 뭐 잘 먹습니다. 아주 잘 먹습니다. 자, 영양사슴하늘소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멋지다. 부쩍부쩍 커라. 만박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